거울로 둘러싸인 공간에 갇혀버린 여자. 그리고 잠시 후 들것에 묶인 채 어딘가로 실려가게 됩니다.
Medical trials.
아일랜드 남서쪽 어딘가에 존재하는 성 레오나르도 섬. 그곳에는 인종을 불문한 전 세계의 범죄자들을 가둬놓은 국제치료감호소가 위치해 있습니다. 사형 날짜만을 기다리는 범죄자들을 모아놓은 교도소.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도 병든 범죄자를 돌봐주지 않는 그곳. 하지만 의사마저도 무시할 수 없는 환자의 등장으로 사건이 시작되게 됩니다. 요란한 소리와 함께 경비에게 끌려온 환자.
Christ on a bike! Where the hell did he come from?
He's one of the warden's new prisoners. He jumped from the test lab mid-trial.
그들은 그가 실험실에서 뛰쳐나왔다고 설명을 합니다. 교도소에 존재하는 실험실.
Jesus.
사실 이곳에선 사형 날짜만을 기다리는 그들에게 감형을 조건으로 임상실험을 실시하고 있었는데,
Replace the death penalty with a full life sentence. Are you interested?
수감자들은 실험의 목적과 위험성을 무시당한 채 선택이라는 이름 하에 실험을 강요받고 있었고, 이곳 병상에 누워있는 대부분의 환자들이 그 실험의 결과물들이었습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실험으로 끔찍한 몰골이 된 채 끌려온 환자는 그렇게 생을 마감하게 되었고, 그날 저녁 의무실에서 쉬고 있던 주인공 스톤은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분명 죽었던 남자가 멀쩡하게 살아 다른 환자를 뜯어먹고 있는 끔찍한 상황. 다행히도 순찰을 하다 그 상황을 주시하고 있던 교도관의 도움으로 그곳을 빠져나갈 수 있게 되는데, 갑자기 발작을 일으키는 또 다른 환자들로 인해 좀비에게 발각되게 됩니다. 도망가는 그들을 먹이로 인식하고 추격하는 좀비. 좀비의 추격을 뿌리치고 의무실을 벗어나게 되는데, 하지만 이미 많은 수감자들이 좀비로 변해버렸고, 그렇게 교도소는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같은 시각 난데없는 사이렌 소리에 모여들기 시작하는 수감자들과 그들을 통제하기 위해 달려나온 교도관들. 서로를 경계하며 상황을 파악해보려 하지만
All prisoners get back in your cells right now. It's not a fucking request. We got a problem here.
그런 범죄자들과 교도관들을 입 다물게 만드는 정체불명의 소리. 모두가 긴장 속에서 소리의 근원지인 어둠 속을 주시하는데
Warden, are you there?
하나둘씩 사라지기 시작하는 사람들. 곧이어 좀비의 등장으로 사람들은 패닉에 빠지게 됩니다. 어디서 나타났는지 모를 좀비들로 인해 난장판이 되고 끔찍한 비명으로 가득 차게 된 교도소. 그리고 좀비를 피해 안전한 공간을 찾아 달아나는 사람들. 그렇게 그들은 아직 좀비의 공격을 받지 않은 사무실에 도착하게 되는데 그곳에서 수감자들의 서류를 발견하고
These are our medical files.
Why do you have my daughter's blood type and her details?
You put your names down for the tests.
With what? I didn't agree to anything.
이 모든 상황이 교도소장의 실험 때문에 발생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교도소 어딘가 비밀리에 존재하던 실험실. 그들만의 비밀을 간직한 채 임상실험이란 이름 하에 범죄자들에게 실험을 강요하던 교도소장과 연구원들. 이들의 목적은 모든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만병통치약을 개발하는 것. 이들에게 수감자란 전 세계에서 모여 사형날만을 기다리는 의미 없는 생명체들이었기에 그런 생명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으로 그들을 제물 삼아 전 인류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치료약을 개발하는 것이 이들의 계획이었습니다. 전 세계의 끔찍한 범죄자들을 모아둔다는 목적 아래 만들어진 교도소. 하지만 그곳은 실험실이라는 또 다른 이름을 숨긴 채 이들의 앞에 존재하고 있었고, 이 모든 계획은 예상치 못한 바이러스가 발생되며 순식간에 교도소에서 섬 전체로 빠르게 확산되게 됩니다.
That's the main gate.
뒤늦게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수감자들. 그러나 이미 좀비들로 가득한 교도소. 이들은 바이러스의 근원지인 교도소를 빠져나가기 위해 움직이기로 합니다.
Is there a back exit from here?
There's a slim stairway from the public gallery in the execution room.
그러나 먹잇감을 찾아 배회하는 좀비 떼를 마주하게 되고 막다른 공간에서 좀비에게 둘러싸여 위기에 빠지게 되는 사람들. 그로 인해 함께했던 이들은 좀비의 먹이로 전락해버리고 끔찍한 비명소리와 좀비들, 그리고 어둠만이 존재하는 그곳에 홀로 남겨지게 된 그녀. 과연 그녀는 어둠 속에 존재하는 좀비들과 알 수 없는 바이러스를 피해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교도소에 갇히게 된 주인공 스톤과 비밀에 둘러싸인 교도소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살아있는 시체들의 섬. 그럴싸한 설정들로 초반 스토리 전개가 매우 매력적인 영화였지만 중반 이후 산으로 가는 개연성과 함께 영화의 긴장감까지 놓쳐버린 아주 아쉬운 영화였습니다. 저예산 B급 영화라 불리는 대부분의 영화들이 엉성한 작품이 대다수겠지만 그 중에도 분명 명작과 걸작들은 존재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영화의 아쉬움이 크게 느껴졌던 이유는 나름 괜찮게 느껴졌던 설정들에 있었습니다. 바이러스가 사회와 격리된 공간, 교도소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설정과 영화 속에서 범죄자들을 바라보는 시선과 그들을 실험체로 이용한다는 설정, 그리고 알 수 없는 반응을 보이는 좀비의 특성들과 기괴함과 두려움을 느끼기에 충분했던 몇몇의 장면들까지. 이런 몇몇의 장면들과 궁금증을 자아냈던 특징들에 집중했다면 더 재미있는 영화로 만들어지지 않았을까요? 많은 떡밥을 뿌리면서 뭔가 많은 것을 담아내고 이야기하려 노력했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재미를 놓쳐버린 영화. 굳이 깊이 있고 철학적인 이야기를 전달하지 않아도 긴장감이나 두려움 하나로 충분한 매력을 어필해주는 영화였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았던 영화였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영화들과는 달리 이 영화를 시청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라고는 못하겠습니다. 살아있는 시체들의 섬, 이런 영화도 있었다고 알리는 것에 의의를 두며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잊지 않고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까지 꾹 눌러주신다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